아, 진짜. 어디로 온 거야? 진짜. 아, 맨날 왜 이렇게 힘들게 타야 되는 거야. 아, 아, 아. 또, 또. 아. 안녕. 잘 가. 난 좀 더 이따 갈게.
제주에는 파라코즘 난쟁이가 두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.
귀엽다.
제주에는 파라코즘 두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. 자, 여기 링크 띄워주세요.
아, 나 호주.
파라코즘, yes!
저희는 철저히 방역을 준수하면서 사람이
방역 준수합니다.
아니, 모두 옛지티비 기다렸다는 듯이
없는 곳들을
자, 파라코즘, 이번, 이게, 이게 노멀하게 입기 좋아요.
멘트를.
이거는 약간 센스기 좋아요.
아, 나 입고 올라다 말았는데.
옛지티비에 광고 좀 하겠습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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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예.
일단 짐 좀 놓고 오시고요.
예, 예. 아니, 또 왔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. 용두암을 왔네, 이제는. 제주 밤바다. 사실 바다는 여수가 아니라 제주야. 미안한데. 아, 오늘 파라코진 로꼬랑 깔맞춤한 손톱. 뭘 웃어. <laughs> 뒷고기 하나만 먹어. 아, 이 인분상이네.
아니야, 일 분 찍을 수 있어.
저희 뒷, 나 고기 하나 먹으면 안 돼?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. 아, 그래도 딱 예지가, 아니, 그러니까 딱 헌용이랑 맥심, 우리 서로가 인정했어. 우리 둘이 함께 있는 거에 이 박 삼 일이 맥시멈이다. 여기서 새로운 뭐가 안 들어오면은, 안 들어오면 약간 짝 태국이니까 가는 거지.
니네 태국도 일주일씩 가고 그랬잖아.
나도 유튜브를 하나 해볼까?
야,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.
파라코즘 스튜디오로 하나.
돈 아껴.
뭐 돈 들여서 하는 거야, 유튜브가 다?
돈 들여.
나 안 드리는데?
아, 너는 괜찮아. 넌 지금부터 시작이야.
아, 근데 오히려 난 너의 편집이 더 좋아.
재밌지?
어, 재밌어.
아, 그냥, 아, 그게 확실히 내가 참 존나 어설픈데 그래도
정말?
병맛.
감은 좋아.
아이, 기...
이거 근데 무슨 생각으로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
아니, 아직 많이 안 봐.
지금 한 조회수 몇 대냐?
아직 그렇게 많이 안. 아, 야, 나 삼 일 전에 시작했어.
근데 나는 재밌었어.
나도.
아, 아는, 아는 사람이어서 그런가?
아니야.
아니, 나, 나, 나도 그 생각은 해.
어, 나는 얘 처음 올렸을 때 되게 재밌었어. 난 솔직히 몰라.
어?
새롬이도 한다 그래서 난 새롬이 거 본 적이 없거든.
아,
어.
띠!
<laughs> 어, 내 거는 본 적이 없는데.
삐!
너 거는
아, 나 처리하면 돼. 삐 하면 돼.
어, 아니, 새롬이 이거 알 것 같은데.
아니, 나가야지. 나가야지.
아니야, 안 돼, 안 돼.
나가야지.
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아니, 아니 근데
나가, 이게 나가야 돼.
아, 아무튼 그래서.
걔랑 나랑 사이 더 안 좋아져.
이게 나가, 이거, 이거 편집하면 안 돼.
아, 안 돼, 그래서. 아, 내가 알아. 아, 그래. 아, 타이밍, 들어오는 타이밍은 안 해. 잘했어.
음.
십칠 도예요, 여러분. 십칠 도. 사실 오늘 왔는데, 그건 안 돼.
회사에 그런 건 안 돼?
고기를 왔는데 다 지네들 먹고 남은 것만 나에게 이렇게.
<laughs> 아, 그래도 바다 보이, 너 기다린다고 바다 보이는 view로 잡은 거야.
오늘은 맛이, 무슨 바다가 보여. 지금 앞에 저기 주차된 차밖에 안 보이는데.
바다 고민 많이 했어.
<laughs> 야,
막 칠도인가 이런 데를 가야 될지. 근데 진짜 공항 고민 많이 했어.
고민 많이 한 거야? 뭐라고? 근데 거기 왜 안 왔어?
바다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예지 그래도 처음 와서 술 먹는 데는 좀 바다가 보여야 되지 않을까.
이거 저번 주에 왔어.
아, 좀 약간 중간에 나갔을 땐 좋으니까. 아니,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
무명 배우 하나 같이 술 먹고 있는데.
배우?
<laughs>
배우야?
뭐지?
지망생.
어, 그래 그래. 자기는 아직, 자기는 아직 유, 옛지 티비에 나오면 안 된다고 그렇게 설치네요.
뒤에 붙여야지. <laughs> 아직 배우가 아닌데.
너 얼굴 왜 안 나오냐?
지망생. 아, 이거 씨지 처리는 안 되니까 일단 기다려요. 씨지 처리는 안 돼. 여러분 아직 저가 씨지 처리는 못 해요.
야, 너 근데, 야, 대리번호 뭐였지?
아, 칠구칠구에 칠구칠구.
우리 아, 이거다.
지그지그 지그지그 우리 대리운전. 여러분 제주도에서 친구들끼리 왔었을 때는 꼭 칠구칠구 누르세요.
네, 저 여기
잘 먹었습니다. 아, 멋있네. 얼마 나왔어요?
얼마 안 나왔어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.
<laughs> 누가 삼십만 원 나온 줄.
방어도 있어요?
방어.
방어.
방어, 방어 있어요.
있어요?
여기는요, 밀치하고
밀, 멸치요?
밀치.
밀,
밀치가 뭐야?
숭어깐데 밀치, 겨울 밀치, 그 다음에 방어.
아, 방어 주세요, 방어.
방어만 원.
아, 방어 주세요. 방어, 멸치 다 주세요, 그럼.
어, 밀치도 이만 원.
멸치는 얼마예요? 아, 방어, 멸치 다 주세요.
멸치 아니고 밀치.
밀치, 밀치.
밀치.
주세요, 그럼. 회를 이렇게 쳐주시나요?
큰 차, 이렇게 작은 차 빌렸다고? 야, 야, 어떻게 타? 야, 이렇게 작은, 아, 참. 아, 이렇게 작은 차. 야, 야, 아무리 경제적으로 놀라 그래서 그렇지.
응? 야, 자고, 야, 나 최대한, 나 최대한 앞으로 간 건데 더 가져야 되는 거냐?
아니, 백구십짜리 두 명이랑 백칠, 백칠십이랑 이렇게 작은 차를 빌렸다고?
야, 나 이거, 나 이거 진짜 맥시멈이거든? 저 새끼 뭘 돈 아낀다고 이거 빌렸더라.
야,
야, 이거, 야, 예지야, 이거 우리, 요번에 테마송이야. 한번 들어봐.
아니, 그거 알겠는데. 아니, 백구십짜리 두 명이 경차를 빌리며, 아, 그 저렴하게 노는 거, 너네 리스펙 하는데.
<laughs>
아, 지금 우리 렌트카 하나 더 있어.
넌 저렴하게 노는 게 아니야.
렌트카 하나가 더 있다고?
어, 하나 더 있어.
렌트카가 왜 두 개야?
아, 얘가 두 개 잡은 거야. 야, 우리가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.
어? 렌트카를 두 개 잡았다고? 차가 왜 두 대냐고? 왜, 왜 렌트카를 두 대 예약하냐고?
근데 저 새끼가 운전, 운전면허증이 없어가지고 빌리지도 못해요, 지금.
두 명이 오는데. 좀 왜 없어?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 대박이다. 그래, 그게 뭐가 중요하겠니, 얘들아.
야, 난 좋았다? 난 좋았는데 비오지 너한테 그런.